죽는 날까지 팔팔하게 사는 일곱 가지 수칙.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틀 앓고 삼 일째 죽는다는 뜻을 기억하기 좋게 숫자로 만들어 놓은 것을 구구팔팔이삼사라고 하죠. 건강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살다 세상을 떠나는 게 제일 축복받는 인생이라고 합니다. 아흔아홉 살까지 살더라도 벽에 똥칠하고 사람도 못 알아보고 누워서 산다면 그건 산송장과 다름없기에 살아가는 그날까지 정신 맑고 제 몸 가눌 수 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죽기 직전까지 제대로 팔팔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주대 의료원 예방의학팀이 과학적 근거를 기초로 해서 일상생활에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노쇠 예방 칠 대 수칙을 발표했습니다. 국내 아홉 개 대학의 의료, 운동, 영양 분야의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최종 생활수칙 내용을 토대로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알고 있는 내용이 많을 수 있지만 원래 모든 것의 원칙은 간단할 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몰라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저런 이유를 토대로 못하기에 오늘 이 원칙을 한번 더 되새기며 혹시라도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우리의 몸이 노쇠해지면 낙상과 골절의 위험이 크고 식사하기, 옷 갈아입기, 장보기, 대중교통 이용하기와 같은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신체장애가 발생할 확률이 같은 또래 사람보다 두 배에서 네 배까지 높아지고 치매 발생률은 두 배, 요양시설에 입소할 위험은 여섯 배, 위암이나 심장 수술을 받은 경험이 있는 경우라면 사망률이 세네 배는 더 높아진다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노쇠해지고 있는지 아닌지 그걸 알 수 있는 증상으로는 평소에 쉽게 지치고 기력이 없거나 물건을 쥐는 힘이 약해지거나 행동이 힘들고 느려져 바깥 활동을 잘 안 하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전문 의료진들은 나이 듦과 노쇠와는 크게 연관이 없다고 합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노쇠해지는 것은 예방이 가능하고 특히 하루라도 빨리 건강할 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만성질환을 잘 관리해야 한다고 하죠. 그 예방법에 대해서는 앞서 말한 대로 기본적인 일곱 가지 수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수칙은 건강한 마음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매사에 긍정적인 마음을 갖도록 노력하고 우울 증상이나 외로움 등 심리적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정서는 노쇠 발생 위험률을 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반면 우울 증상이 많아지면 노쇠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우울 증상이 심각하면 노쇠 발생 위험이 두 배까지 증가한다고 하죠. 노년기의 심리적 어려움은 꼭 반드시 전문가를 통해 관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수칙은 강한 치아를 만드는 것입니다.
노년기에 보존된 치아 하나가 늘어날 때마다 노쇠 발생 위험이 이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하루 세 번 칫솔질을 해서 구강 위생을 철저히 해야 하고 틀니를 착용한 경우에는 매일 세척 관리하는 건 필수입니다. 그리고 육 개월마다 구강검진과 치석 제거를 받아 구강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치주염 박테리아가 치매 발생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즉, 잇몸 관리와 정신건강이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잇몸 관리는 단순히 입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겠습니다. 세 번째 수칙은 편식하지 않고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평소 생선, 과일, 채소, 유제품 등을 포함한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생선류, 과일류, 채소류, 저지방 우유와 저지방 요구르트를 섭취하는 것은 노쇠 발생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노년기에는 식습관이 고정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식사 준비가 어려워 밥과 김치 또는 인스턴트 식품으로 간단하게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런 편식은 노쇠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의식적으로 다양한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을 해야 하죠. 단백질과 다양한 비타민의 그 권장량 이상의 섭취는 노쇠 발생 위험을 오히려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반면 비타민을 권장량보다 부족하게 섭취하면 노쇠 발생 위험이 여덟 배나 증가하죠. 그리고 저체중인 경우에는 노쇠 발생 위험이 열일곱 배 증가하기 때문에 충분한 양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의사들은 권합니다. 즉, 몸이 깡말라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고도비만은 아니더라도 건강한 음식의 섭취를 통한 통통함이 건강에 좋다는 거죠. 네 번째 수칙은 담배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평생 담배를 피웠더라도 지금 금연을 시작하셔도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노년기의 흡연이 젊었을 때보다 몸에 더 좋지 않은 만큼 노년기의 금연도 굉장히 큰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흡연은 사실 노쇠뿐 아니라 치명적인 질환들을 유발하는 제일의 원인이기 때문에 건강한 인생 후반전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멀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수칙은 만성질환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의사에게 정기적으로 만성질환을 관리받고 복용하는 약물 중 중복되거나 불편한 것은 없는지 지속적으로 확인받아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뇌졸중, 만성 폐쇄성 폐질환, 골다공증, 대사증후군, 관절염 등은 노쇠 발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정기적으로 만성질환을 진단받고 전문가의 관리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간과하기 쉬운 건강 문제로 시력과 청력 저하가 있습니다. 시청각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꼭 전문가에게 가서 시력 교정을 하고 보청기가 필요하면 보청기도 끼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수칙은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는 것입니다.
이웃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부부가 서로의 건강을 챙기고 관리해야 하죠. 사회 활동이 줄어들고 사회적 역할이나 관계가 약해지는 경우에 노쇠 발생 위험이 서른아홉 배 증가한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까지의 노쇠 원인 중에서 제일 높을 겁니다. 가능한 자주 외출하고 친구와 자주 왕래하도록 해야 합니다. 매일 주변 사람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이것이 어렵다면 전화를 통해서라도 대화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우자와 함께 계시다면 건강관리를 배우자랑 함께 하셔야 됩니다. 배우자가 만약에 우울 증상이 있다면 그 우울 증상이 본인의 우울 증상을 높인다고 하죠. 배우자의 노쇠는 본인의 노쇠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노년기의 노쇠 예방은 자신만 노력하는 것보다는 배우자와 함께 노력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수칙은 성실하게 운동하는 것입니다. 근력, 유산소, 유연성, 균형 운동을 포함한 다양한 운동을 규칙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한다면 나이가 들었더라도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릴 뿐 젊은 사람과 비슷한 수준까지 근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일상 동작과 유사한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더욱 좋다고 하죠. 유산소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면 기능 저하를 줄이고 평균 수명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균형 운동을 꾸준히 하면 낙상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고 보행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영역의 운동을 함께하면 노쇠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규칙적으로 성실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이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운동을 통한 건강으로의 갈림길은 누가 더 지속적이고 규칙적으로 실천하느냐에 따라 나뉘게 되죠. 이 일곱 가지 수칙을 눈에 자주 띄는 곳에 붙여놓고 스케줄도 한번 짜보면 좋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은 말이 많아도 우리가 행동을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 보신 모든 분들이 오늘부터 인생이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구십구 퍼센트는 무조건 이것을 후회합니다. 우리들보다 세상에서 먼저 태어나 앞선 경험들을 한 인생 선배들은 나이 들어 은퇴 생활을 하면서 인생에서 가장 많이 후회스러운 것을 마음에 담고 있는 것이 대부분 비슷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걸 알아내서 가장 크게 후회할 수도 있는 일을 미리미리 해치울 수만 있다면 인생 선배들의 나이에 이르렀을 때는 최소한 후회로 가슴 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를 거쳐오면서 그렇게 갖게 된 후회들도 이미 넘쳐나도록 많듯이 여기에 더해서 인생 후반전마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후회하고 산다면 이건 절대 안 되겠죠. 나중에 세월 지나 땅 치고 후회한들 소용없습니다. 심리학에서 쓰이는 기초 용어로 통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녀가 정을 통한다는 뜻을 지닌 통정과 같은 한문으로 쓰지만 심리학에서는 인생 황혼기에 접어들어 지나간 생을 재음미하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이런 것을 자아통정이라고 부릅니다. 나이 들면 이런 자아통정을 자주 하면서 시간을 보내게 된다고 합니다. 눈앞에 살아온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치듯 선명하고 생생하게 영화처럼 쫙 스쳐간다고 하죠. 지난 일들이 그렇게 자기의 생애를 돌아보면서 과연 가치 있게 살았는지 반추하고 자신에게 질문도 던지죠. 어려움도 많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살아왔다는 생각이 들게 되면 마음 뿌듯해지고 인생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돼서 남은 인생을 더 잘 마무리하겠다는 의욕을 갖고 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온갖 후회만 떠오르고 가치 없는 인생으로 살아왔다고 생각되면 절망감에 빠져 남은 인생마저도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 어차피 내 인생은 쓰레기라고 하면서 가치 없게 또 흘려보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후회 없이 잘 사는 것은 지금 현재를 위해서도 중요한 일이지만 앞으로 인생을 정리하는 시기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한순간 한순간 허투루 보내지 말고 알차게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미국 코넬대에서 인간 생태학을 연구하는 칼 필레머 교수는 은퇴 생활을 하는 육십오 세 이상의 천오백 명과 인터뷰를 통해 조언과 지혜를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을 되돌아봤을 때 가장 후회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인터뷰에 응했던 황혼기를 보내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답했을까요? 가장 많은 답변으로 나온 것은 바로 쓸데없이 걱정하는 것으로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고 일어나지 않을 개연성이 상당히 높음에도 하게 되는 쓸데없는 걱정과 또 일어난다고 해도 우리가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능력 밖의 일이거나 불가항력적인 일에 대한 지나친 걱정으로 인생에서 제일 소중한 자원인 시간을 허투루 보낸 것을 사람들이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크게 후회하는 것으로 꼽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걱정의 대부분은 실제 일어나지도 존재하지도 않는 상황에 대한 것들입니다. 걱정을 사서 하는 사람들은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으며 생활합니다. 그래서 두통을 달고 살죠. 시도 때도 없이 떠오르는 자신과 가족에게 벌어질 부정적인 생각과 그 끔찍한 상황 때문에 불안증을 겪으며 한시도 편할 날이 없습니다. 그렇게 걱정에 걱정을 하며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 그런 사람들도 일 년 전, 이 년 전 어떤 걱정을 그렇게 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같은 걱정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닌 것 같기도 하죠. 사실은 쓸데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기억이 나지 않는 겁니다. 걱정의 특징은 한 가지 걱정을 갖게 되면 또 다른 걱정을 키우고 점점 나쁜 상황을 떠올리며 불안으로 떨게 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대부분의 걱정이 실제로 벌어지지 않고 그냥 시간과 함께 사라져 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는 동안 우리는 가장 소중한 시간만을 까먹게 되는 것이죠. 이래도 걱정이 멈추지 않는다면 심리 전문가가 추천하는 방법을 해보면 좋습니다. 인생 살면서 장기적인 목표를 갖는 것이 중요하지만 우선 걱정이 앞을 가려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면서 살고 계시다면 오늘 하루만 생각하고 집중하고 사는 습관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생각도 하지 말고 걱정도 말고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잡념이 끼어들 틈을 주지 말고 현재 온 정신을 가두는 겁니다. 또 다른 방법 하나는 걱정이 괜한 걱정이 아닌 근거 있는 걱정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걱정을 하는 것은 그나마 좀 다행인 경우이지만 이럴 때는 자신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는지 그 실체를 분명하게 찾아내라고 전문가들은 권합니다. 병의 원인을 찾아 치료하는 것과 같은 이치죠. 그렇게 걱정의 실체와 합당한 이유를 알게 되었다면 이제부터 걱정만 하지 말고 계획을 세워서 하루하루 행동으로 실천해 나가면 말 그대로 걱정이 성장과 발전을 이끄는 원동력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 다니는 직장이 불안하고 어느 날 갑자기 명예퇴직이라도 덜컥 시킬까봐 그게 걱정이시라면 그냥 걱정에 걱정만 하지 말고 이번 기회에 아주 퇴직 걱정 없는 직업을 찾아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신다면 걱정이 신바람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쓸데없는 걱정과 염려 그리고 불안으로 제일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것만큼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일은 없다고 인생 선배들이 말씀하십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지금 이 시간부터는 괜한 걱정 싹 날려버리고 소중한 시간을 지금을 위해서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마음이 평안해지는 다섯 가지 방법. 세상이 많이 복잡하고 쓸쓸합니다. 나이는 들면 들수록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노동자들은 고객으로부터 상처를 받아왔을 것이고, 직장에서는 상사의 갑질로 상처를 받아왔을 것이며, 때로는 친구나 배우자, 자식들이 나에게 대해서 하는 것에 대한 섭섭함과 같은 기억들로 아직도 상처를 잊지 못하고 생각만 해도 우울해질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모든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자기 자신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또 공허해지고 우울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 이제 노후가 되면 죽음이 앞에서 어른거리는 것이 실감날 때가 있고 하나씩 하나씩 모든 게 다 떠나기 시작합니다. 돈도 떠나고 사람도 떠나고 점점 세월도 떠나고 다 떠나는 것에 대한 실망감, 그 다음에 공허함, 상실감이 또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더욱 더 우울함에 빠져버립니다. 이것을 술로 해결하거나 심지어는 낙담이 점차 심해지면 극단적인 선택을 머리에 떠올리는 사람들도 자주 볼 수 있죠. 이제는 마음을 스스로 추스려야 됩니다. 이 세상에 나를 진심으로 위하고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은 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솔직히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나 자신을 스스로 위로해야 합니다. 정신분석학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나이가 들수록 스스로를 위로하고 다스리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정리하기. 과연 내가 무엇 때문에 우울한 것인지, 요즘 왜 이렇게 방황하는지, 왜 마음이 아픈지, 마음의 평화를 찾지 못하고 있는 것을 냉정하게 찾아야 합니다. 스스로를 분석해보는 것입니다. 과연 가족들이 나에게 섭섭하게 되어서 쓸쓸한 것인지, 아니면 친구의 배신 때문에 쓸쓸한 것인지, 과연 무엇이 나를 이렇게 방황하게 하는 것인지 분석하고 정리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명확하게 찾고 버릴 것은 버려야 됩니다. 그것을 자꾸만 움켜쥐려고 한다면 스스로를 나락으로 떨어뜨리게 만들고 맙니다. 그래서 정리한다는 것은 버릴 것은 버리고 챙길 것만 딱 챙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마음을 다스리는 일 단계입니다. 두 번째, 긍정성에 몰입하기. 부정적인 것을 자주 생각하면 그것이 쳇바퀴 돌듯이 하면서 눈덩이처럼 커지고 이 세상이 온통 슬프게만 느껴지고 쓸쓸하게만 느껴집니다. 그래서 긍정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즉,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것이죠. 남과 비교하면서 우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면서 가지고 있는 장점에 집중하다 보면 스스로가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늙으면 상실됩니다. 자꾸만 옛날에 잘 나가던 때하고 비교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세월은 흐르기 마련이고 친구도 때가 되면 떠나기 마련이고 가족도 자식들도 크면 장성하면 떠나기 마련입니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으로의 몰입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스스로를 사랑하기. 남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를 사랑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나를 위로하려면 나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돈을 쓰고 친구를 위해서 돈을 썼을 수는 있는데 나 자신을 위해서 무엇을 투자했는가를 한번 돌이켜봐야 합니다. 맛있는 것도 먹고 멋있는 옷도 좀 사입고 평소에 하고 싶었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미래를 위해 절약하고 신경 쓰느라 못했던 것을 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사랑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단계죠. 네 번째, 스스로에게 최면을 건다. 긍정성에 몰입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행복한 말을 던지는 거죠. 이 정도면 잘 살았다. 내 인생이 멋있다. 나 정도면 괜찮다라는 등 스스로에게 던지는 말은 실제가 됩니다. 그런 말들이 쌓이고 쌓이면 실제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말이 내 행동과 생각을 변화시키니 내 스스로가 정말로 그런 사람이 되고 혹은 그렇게 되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노력하기 때문이죠. 다섯 번째, 밖에 나간다. 돌아다님으로써 우울함, 쓸쓸함, 배신감을 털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냥 이유 없이 걷고 여유가 있다면 여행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외국 여행이 아니라도 국내 여행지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대한민국 내에서도 우리가 평생 살면서 못 가본 곳이 가본 곳보다 훨씬 많습니다. 심지어는 서울에 수십 년을 살았어도 가보지 않은 서울이 훨씬 많죠. 밖에 나가고 세상을 보는 것 자체로 아름다움을 느끼고 긍정이 눈에 담깁니다. 이 세상을 사는 것에 대한 재미와 흥미는 당연히 뒤따라오게 되겠죠. 그렇게 함으로써 쓸쓸함과 우울함을 털어버릴 수 있고 다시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스스로를 위로하고 마음을 보살펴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단계를 차례대로 이루어 나가다 보면 언젠가 잔잔한 강물처럼 흔들리지 않고 어떤 것에도 동요되지 않는 평안한 마음 상태를 만들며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의 마음이 항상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